여러분 안녕하세요. 설봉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본에 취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일본 호텔에 면접봤던 썰이 있거든요. 조금 제 경험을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켰습니다. 사실 이제 일본어 배우시는 분들이 일본 취업을 많이 희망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는 원래 공항 지상직에 취업하고 싶었는데 그 당시에 기회가 생겨서 좀 일본 호텔에 면접을 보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도쿄에 있는 호텔 모집 공고를 보고 지원을 했었고, 처음 지원했을 때는 이제 지원을 희망한다라는 것만 보내고 그 이후에 이제 담당자가 배치돼가지고 이제 이력서나 이제 면접 준비를 도와주는 그런 형태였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호텔이 있고 중간에 에이전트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지원자가 있는 형식이었는데, 그 지원자가 이제 에이전트를 통해서 에이전트가 이제 사람을 다 모아가지고 호텔이 면접을 보는 그런 형식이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희망한다라는 거를 메일을 보내고 이후에 이제 그 에이전트에서 연락이 왔어요. 담당자가 배치됐고 이력서를 일단 준비하자 이래가지고 바로 이력서를 준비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력서가 뭐 이제 한국에서 이력서 준비하는 것처럼 이렇게 막 거창한 게 아니었고 간단한 그런 이력서 형식에다가 내 정보랑 이제 자기 PR 한 두 줄 정도? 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했던 경험들이나 뭐 알바 경험이나 그런 것들을 자기 PR로 적어가지고 그런 이력서 형식으로 준비를 했었어요. 이제 물론 다 일본 회사다 보니까 전부 일본어로 했고, 그 에이전트는 원래 이제 제가 알기로는 원래 일본 회사인데 한국에도 이제 지사가 있고 그 한국 지사에서 한국 분들이 이제 도와주는 형식이었어요. 특이했던 거는 호텔이 이제 일본에 있었고 도쿄에 있었고 일을 하게 된다면 도쿄에서 일을 하는 거였는데 신기하게도 면접을 한국에서 봤어요. 그 기업의 인사 담당자분들이 직접 한국에 오셔서 그 중간에 있는 그 에이전트랑 같이 이렇게 면접을 보는 형식이었고, 한국인 전용 채용으로 한국인들만 모아가지고 이렇게 면접을 보는 형식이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이제 일본어 좀 할 줄 알고 일본 호텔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저처럼 지원한 사람들 한 그때 80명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80명 이렇게 막 모아가지고 한 공간에서 이렇게 면접을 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면접까지 그 준비되는 과정이 어떻게 됐냐면 그 에이전트에서 제 담당자를 배치를 해줘요. 그 면접을 준비해주는 그 담당자분이 계시는데 일본 분을 저한테 붙여주시고 그 면접에 합격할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한 3번 정도 온라인으로 이제 컨설팅을 받아요. 이제 면접에서 자기소개를 어떻게 해야 될지, 질문 받았을 때 어떻게 대답해야 하는지, 그리고 면접 볼 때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제 담당자가 이제 저한테 다 알려주시고 같이 연습을 해주거든요. 그 담당자한테 3번 정도 컨설팅을 받고 이후에 이제 단체로 온라인 설명회 같은 걸 해가지고 그때 이제 면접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걸 얘기해요. 그래서 뭐 면접 봐서 합격했냐 붙었냐 이 얘기는 마지막에 해드릴게요. 면접 준비할 때 어떻게 했냐면 그 담당자분이 예상 질문 리스트를 쫙 줘요. 그래서 그 예상 질문이 한 7, 8개 됐던 것 같은데, 어쨌든 한 사람당 이 정도의 시간을 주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이 정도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대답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그 질문에 맞춰서 제가 제 경험을 토대로 대답을 준비해서 대답을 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다 일본어로 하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느낀 거는 그 일본 담당자분이 저를 엄청 합격시키기 위해서 되게 열심히 해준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 사람은 합격하겠다 싶은 거를 그 세 번 컨설팅 받을 때 어느 정도 이제 파악하고 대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 느낌상으로. 그래서 자기소개랑 질문들 같은 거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고, 준비 기간 끝나고 이제 면접을 서울에서 봤어요. 서울. 제가 이제 부산 살고 있는데 서울에서 그 인사 담당자분들이 오셔서 면접을 받고, 근데 진짜 좀 신기했던 게 이렇게 한국인들 모아가지고 일본에서 직접 오셔서 면접을 본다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면접 보러 갔을 때 이제 쫙 이제 흰색 셔츠에 검은 색깔의 정장 쫙 차려입고 다 이렇게 모여 앉았거든요. 그래서 좀 약간 재밌었어요, 그때. 그 다 같이 온라인 면접 준비할 때 느꼈던 거는, 그러니까 얼굴이 막 객관적으로 봤을 때 예쁘다 잘생겼다 약간 미인 미남 약간 이런 기준이 아니고, 약간 서비스직에 맞는 얼굴인지 서비스직에 맞는 이미지인지 그거를 좀 많이 신경을 쓰더라고요. 예를 들면 약간 여성분들이라면은 화장기가 너무 없고 꾸미는 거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어 보이는 그런 얼굴이면은 좀 약간 어느 정도 꾸미고 와라고 말도 하고 서비스직에 어울리게 하고 와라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했었어요. 남자분들도 뭐 헤어, 머리 세팅, 그러니까 머리 막 부시시하게 막 이렇게 오는 거 말고 어느 정도 이제 세팅해가지고 와라 이런 말도 하고, 여성분들은 좀 약간 화장, 기본적인 화장을 하고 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물론 옷은 이렇게 쫙 검은색 정장 위아래에다가 구두에다가 스타킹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정해줬었고, 이렇게 차려입고 면접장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하니까는 이제 다른 면접자들도 다 도착해가지고 그 면접 대기실 앞에 이렇게 딱 서 있었는데 약간 좀 기분이 이상했어요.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접수처에서 이름 얘기하고 번호표 같은 걸 받았는데 제가 전체 중에서 한 3번인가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딱 이제 제 번호가 3번이었으니까 대기실에 이렇게 문을 딱 열어줘서 들어가가지고 제 자리에 딱 앉았어요. 그러니까 3번이니까 1, 2, 3. 그러니까 앞에서 맨 앞에서 세 번째 이렇게 앉았었는데 면접 스케줄표 같은 걸 주는데 거기에 이제 조별로 면접을 보게 돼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1번부터 4번까지가 1조여가지고 1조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면접 이렇게 적혀 있었고, 그래서 저 3번이니까 1조였고 면접도 제일 빨리 봤었어요. 아, 이제 옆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보고 아, 이 사람들이랑 같이 면접 보겠구나 생각하고 이제 설명회 같은 걸 들어요. 회사 설명회를 면접장에서 회사 설명회를 한다는 게 좀 신기했어요. 그래가지고 한국인들 전용 채용을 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합격하면 이런 일을 하게 될 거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일하고 있는 한국인 선배님의 인터뷰 같은 것도 보고, 보는 내내 들었던 생각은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내가 일할 곳은 아니구나. <laughs> 내가 일할 곳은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왜냐면 제가 도쿄에서 생활하고 싶었지만 솔직히 저는 공항에서 일하고 싶은 마음이 컸었고, 그 호텔에서 일하는 거에 대한 그런 궁금증 같은 것도 많았기 때문에 이제 면접을 가게 됐었는데, 설명회를 듣고 나니까는 더 확실해졌어요. 여기는 내가 일하게 될 곳이 아니겠구나라는 걸. 면접 보기 전에 제 옆에 같이 오신 분들, 같이 면접 보는 우리 조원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좀 했거든요. 총 3분이 계셨는데 2명 정도는 합격하면 무조건 일하고 싶다라는 거였고, 나머지 한 분은 저처럼 약간 아, 잘 모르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호텔이 되게 이름만 대면 알 정도로 유명한 곳이고, 물론 5성급이고 다른 서비스직에 비해서 되게 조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연봉이나 그런 상여금이나 뭐 지원금, 집세 보조금 뭐 이런 것들이 되게 괜찮았었거든요. 어쨌든 그런 설명회를 끝나고 이제 면접 보는 시간이 와서 1조는 이제 바로 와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면접실이 따로 있었어요. 그 면접 대기실에서 이제 막 설명회 같은 걸 하고 면접실에 이제 불려가지고 이렇게 갔거든요. 4명 이렇게 쪼로로 가가지고 이제 앞에서 이제 면접 대기실 이렇게 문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앞에 이렇게 딱 싹 서가지고 이렇게 차렷 서가지고 그 관리원 같은 분이 이제 아 이제 들어가시면 돼요 이러면은 이제 노크 한 다음에 안에서 이제 뭐 들어오라 하면 이제 딱 들어가가지고 뭐 失礼します 약간 이러면서 막 따다다다 들어갔던 것 같은데, 그러고 이제 마지막 사람 문 닫고 뭐 이렇게 앉아라고 하면 앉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laughs> 전체적으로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 건 아니지만은 제가 이제 기억하는 대로 얘기를 하고 있긴 해요. 이렇게 쪼로로 가가지고 이렇게 4명 딱 앉은 다음에 그 면접관들이 긴장하지 말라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해줘요. 근데 그런 말 들으면 더 좀 긴장하게 되는 거 알죠? 아닌가? 아무튼 그래서 이제 긴장하지 말라고 좀 긴장을 풀어주고 이제 준비한 것만 이제 잘 얘기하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이렇게 제가 만약에 면접관이면은 면접관 기준 왼쪽부터 자기소개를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1, 2, 3, 4 이렇게 앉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3번이니까 전 세 번째였겠죠. 면접관 분들이 한국어를 못하는 일본 분들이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모든 게 일본어였어요. 자기소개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일본어로 얘기하고, 처음에 자기소개를 왼쪽부터 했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1, 2, 3, 4 자기소개하고, 그다음에 그 다음 질문부터는 또 이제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반대로 4, 3, 2, 1. 그리고 또 나중에 또 뭐 중간부터 시키고 약간 이런 식이었거든요. 참고로 이제 여기 같이 오신 분들 모두 저처럼 담당자가 붙어가지고 컨설팅을 해줬기 때문에 뭐 면접 준비하는 거나 대답이나 이런 게 전체적으로 크게 막 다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 흐름이나 내용 자체는 거의 비슷했고 질문 대답도 약간 비슷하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일본어 실력에서 오는 그런 차이는 있거든요. 말하는 걸 좀 잘하는 사람들은 좀 이제 스무스하게 얘기하고 아직 좀 뭐 자격증은 땄는데 좀 말이 잘 안 된다 하는 분들은 약간 버벅거리는 게 좀 있었고, 기본적으로 이제 N2 이상은 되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약간 경어를 약간 완벽하게 했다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다들 그냥 스무스하게 대답은 잘 했던 것 같아요. 저희 팀은. 호텔 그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참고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했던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はじめまして、本日は貴重なお時間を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は韓国の何々大学何々学科4年生の何々と申します。現在何歳です。 이런 식으로. 去年の何月から今年何月までは日本の何々大学で交換留学をしてきました。私の趣味は動画編集です。 <laughs> 아니 이때 이제 유튜브를 이제 막 시작했을 때라서 <laughs> 이렇게 얘기했는데, 私の趣味は動画編集です。日本旅行や友達との交流を動画にしています。本日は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물론 이제 속도나 이런 거는 이때 당시에 좀 이제 너무 빨리 해서도 안 되고 너무 천천히 해서도 좀 안 되기 때문에 좀 연습한 대로 적당한 속도로 했었고, 그래서 제가 3번이었잖아요, 순서가. 근데 제 앞에 분들 하는 걸 들었을 때 엄청 막 스무스하게 막 잘하는 그런 느낌 아니었기 때문에 저도 크게 긴장하지 않고 그냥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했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はじめまして、本日は貴重なお時間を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늘 귀중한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약간 이런 쿠션 멘트? 그런 경어를 좀 써가지고 시작했기 때문에 면접관들이 약간 좀 집중을 하더라고요. 앞에 분들은 그냥 이제 바로 자기소개 들어갔거든요. 근데 저는 좀 약간 그래도 내가 일본어 공부 좀 오래 했었으니까 약간 좀 해보자 이래가지고 앞에 한 줄을 좀 넣었어요. 나름 그래도 잘 대답을 했던 것 같고, 그 제가 컨설팅 받을 때 중요했던 거는 저한테 이제 항상 웃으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대답할 때 좀 딱딱하게 대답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웃으면서 대답을 해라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약간 <laughs> 억지 웃음이라도 약간 웃으면서 대답하려고 노력을 했었고, <laughs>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웃는 거랑 약간 접객할 때 이제 웃는 거랑 좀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너무 어색했는데 어쨌든 약간 좀 약간 광대 아플 정도로 웃음을 유지하려 했었고, はじめまして <laughs> 이렇게 보였을까 생각하니까 좀 웃긴데 제가 좀 웃는 얼굴에 좀 그렇게 자신이 없어가지고, 아니, 아무튼 좀 이제 최대한 웃으면서 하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좀 웃으면서 하라고 했었고, 저도 이렇게 대답을 하고 이제 제 뒤에 분들 비슷하게 대답을 했었고, 그 다음에 받은 질문이 일본 취업을 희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했던 대답을 그냥 일본어로 얘기해볼게요. 去年から今年にかけて日本で生活をする中で、日本での生活がとても私に合っているし好きになりました。
特に東京にいる時間の間、いろんな人と交流ができて、短い時間なのにたくさんの経験ができました。日本で会った人たちは日本にまだ慣れていなかった私にいろんなところを紹介してくれたり、優しい日本語で話しかけてくれました。こういう配慮一つ一つが心に深く残ったし、私も誰かに良い思い出として残る人になりたいと思って日本就職をしたいと思いました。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게 뭐냐, 단순히 일본 생활이 하고 싶어서 지원했다, 아니면은 뭐 일본에서 살아보고 싶기 때문에, 일본어를 배워서 일본에서 뭐 사는 게 꿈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뉘앙스를 주면 안 되거든요. 제가 뭐 엄청난 경어랑 뭐 고급 일본어를 이용해서 대답한 건 아니지만 제가 일본에서 그런 느낀 것들에 대해서 좀 진심이 느껴지도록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일본 현지인이 아니다 보니까 일본어 실력이 이제 딸리는 건 맞잖아요, 일본인들에 비해서. 그래서 거창하게 말하려고 하다 보면은 원래 실력도 잘 발휘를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제대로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일본어만 딱 준비해서 딱 말하고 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다음 질문이 뭐였냐면은 서비스직을 하고 싶은 이유였거든요. 이것도 약간 위에랑 비슷한 느낌으로 대답을 하긴 했어요. 이때 당시에 대답했던 걸 그대로 얘기해드릴게요. 私はサービス職を希望する理由は2つあります。1つ目は日本の接客を学びたいと思ったからです。前にスターバックスにいた時、外国人である私に全サイズのカップを見せてくれながら笑顔で対応してくれたことに感動した経験があります。日本人の接客はいつも気持ちが良くて、私もそのような接客ができる人になりたいと思うようになりました。なので日本でサービス職をしたいです。2つ目は、チューターをした時にいろんな国からの留学生とつながったり、もともと他の人との交流やコミュニケーションが好きです。その私の性格を生かしてサービス職をしたいと思いました。 오랜만에 이렇게 말하려고 하니까 잘 안 나오려고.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했고, 사실 이때 당시에 크게 약간 진심으로 뭔가 해보고 싶다는 그런 직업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희망하는 직업이 크게 막 없었기 때문에 나름 이제 제 경험이랑 이렇게 매치시켜서 얘기를 했었고, 또 이게 약간 뻔하디 뻔한 그런 지어내는 듯한 말을 하면은 어쨌든 면접관들도 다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제 경험을 토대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이, 그러니까 많은 서비스직과 많은 회사 중에서 우리 회사에서 일하고 싶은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답을 그대로 얘기하면은 회사가 공개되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이제 저는 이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가지고 회사의 슬로건이나 그런 이 회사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 이제 찾아본 다음에 그 회사의 방향성을 좀 분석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대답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까랑 비슷한 분량으로 대답을 했고, 마지막에 御社でしか学べないことを発見して自分自身を成長させたいです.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는데 약간 뭐 잘 대답한 게 아닌 걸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제 너네 회사에 내가 기여하겠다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니고 약간 같이 성장해 나가고 싶다 뭐 그런 느낌으로 대답을 했었고, 이 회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랑 나랑 좀 잘 매치시켜서 대답하는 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이 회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그거에 대해서 이 회사에서만 배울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일하고 싶다라는 거를 좀 어필했었고, 그게 뭐 잘 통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여기가 좀 특이했던 게 그 호텔 안에서도 좀 여러 파트가 있잖아요. 일하는 파트가. 근데 이제 그 파트를 호텔에서 합격자한테 어울리는 그 파트를 정해주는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면접에서 이제 그 다음 질문이 여기서 일하게 되면은 어떤 파트에서 일하고 싶은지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그 회사에서 정해주는 건데 너희가 희망하는 게 있으면은 그쪽으로 최대한 해주겠다라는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예상 질문에 있었던 거여가지고, 그러니까 솔직히 약간 아무 파트나 상관없었거든요, 솔직히. 왜냐면 무조건 여기서 일한다 약간 이런 생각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느 파트는 솔직히 상관이 없었는데, 그렇게 말하면 또 진정성이 없어 보이죠. 아, 뭐 여기서 일할 수만 있다면 어느 파트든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약간 열정이 있는 건가? 그냥 여기서 일본에서 일하면 그냥 장땡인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 파트들 중에서 그나마 끌리는 걸로 제가 골라가지고 대답을 했었고, 그 파트에서 일하고 싶은 이유랑 그 파트를 지망한다, 희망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이 이제 영어 질문이었거든요. 이제 면접 준비할 때 영어로 자기소개하는 거까지 제가 연습을 했었고, 그래서 영어로 자기소개를 시킬 줄 알았는데 영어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영어 질문은 사람마다 다 다르게 했었고, 저한테는 이제 그 면접관이 내일은 서울 관광을 할 건데 뭐 추천하는 곳이 있냐 이래가지고 이제 제 부족한 영어 실력이지만은 경복궁을 추천했었고, 경복궁에서 뭐 한복 입고 막 이런 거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저 포함 4명이 있다 했었잖아요. 뭐 뒤에 사람들 어떻게 했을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되게 우리 조원들이 다 약간 잘한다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이제 뭐 누구 하나 약간 와 일본 현지인처럼 얘기한다 약간 이런 식의 일본어를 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저도 그랬고 저도 많이 부족했고 그랬지만은 다들 되게 잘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기소개하고 공통 질문 한 서너 개 하고 영어 질문 랜덤으로 이렇게 한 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고, 저희가 1조였기 때문에 끝나고 나서 이제 다른 사람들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기다리는 시간은 그냥 자유시간이어가지고 나가서 밥 먹고 그냥 카페 가고 이랬었는데, 솔직히 그냥 빨리 하는 게 낫더라고요. 그냥 괜히 그 안에서 막 내 차례 언제 온지 막 조마조마해가지고 막 기다리는 것보다는 그냥 빨리 해가지고 커피 마시고 밥 먹고 이렇게 오니까는 거의 다 끝나가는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진짜 신기한 게 약간 면접 보고 바로 그냥 체크를 하나 봐요. 합격, 불합격을. 그래서 면접 끝나고 합격인지 불합격인지 바로 알려주는 시스템이었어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아마 한국에 와서 면접을 보시기 때문에 조금 이제 합격, 불합격을 바로 나누고 이제 돌아가서 이제 좀 그런 채용 절차를 좀 이렇게 진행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80 몇 명이 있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80 몇 명이 있는 그 대기실에서 면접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면접 결과가 바로 전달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달라고 해요. 면접 결과는 1번부터 뭐 80 몇 번까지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고 랜덤으로 부르거든요. 그래서 랜덤으로 사람 이름을 불러요, 그냥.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합격인지 불합격인지도 내가 불려 나가가지고 밖에 나가가지고 어디로 가세요라고 얘기를 해요. 불려 나갔을 때 면접 받던 면접실로 들어가세요라고 하면 합격이고 엘리베이터 앞쪽으로 가세요라고 하면 불합격인 거예요. 저는 어땠냐? 나가니까 면접실 안으로 들어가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합격이란 거겠죠? 들어가니까는 면접관 분들이 이제 그대로 앉아있고 면접 볼 때랑은 또 다른 느낌으로 이제 좀 약간 인자한 웃음을 지으시면서 아, 뭐 합격 축하한다, 뭐 면접 볼 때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너무 보기 좋았다, 앞으로 같이 잘 일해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그래가지고 합격하고 나서 주는 서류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받고 나가서 이제 뭐 또 뭐 진행을 하래요. 어쨌든 저는 합격을 했었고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안 갔죠. <laughs> 제가 그때 당시 같이 면접 봤던 분들이랑 카톡방, 단톡방을 만들어가지고 얘기를 이렇게 막 했었는데 면접 끝나고 나와서도 이제 아니 그리고 약간 좀 확실히 약간 아, 일본이다라고 느낀 게 면접 끝나고 나갈 때 밖에서 다른 면접자 기다리지 말래요. 그러니까 합격 결과를 얘기하지 말래요. 완전 약간 프라이버시? 합격 불합격을 좀 최대한 오픈되지 않게 하는 느낌이었고 그래서 저는 이제 앞에서 같이 면접 본 사람들 막 이렇게 좀 친해져가지고 얘기 좀 하다 갈랬는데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그 건물 뒤에 가가지고 기다렸거든요. <laughs> 그래서 건물 뒤에서 같이 면접 본 사람들 이렇게 막 얘기하면서 합격했는지 불합격했는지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다행히 저랑 같이 면접 본 분들은 다 합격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다른 조에서 불합격한 분들도 많이 계셨고 우리 조 사람들끼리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그때 희망하는 포지션 있냐 물어봤을 때 대답했던 그 포지션으로 다 배정이 됐더라고요. 저도 그랬고 다른 분도 그 희망하는 포지션에 배정이 됐었고 불합격한 사람들도 봤거든요. 어떤 사람들이 불합격했는지 이렇게 봤는데 당연히 이제 같이 면접을 본 건 아니니까 일본어 실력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 왔다는 것 자체로는 일본어 실력은 어느 정도 다 비슷하고 N2 이상이었으니까 기본적으로 N2 이상의 실력이고 비슷비슷했다고 생각하는데 서비스직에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걸 본단 말이에요. 사람들이랑 약간 이렇게 어울릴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을 뽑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약간 그런 여러분들도 이제 호텔이나 공항 가면은 다양한 사람들 보잖아요. 근데 봤을 때 약간 그분들이 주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뭐 말할? 아무튼 <laughs> 잘 전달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한테는 되게 좋은 경험이었고, 항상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일본어 회화를 좀 할 줄 안다고 해서 일본에서 비즈니스 일본어를 쓰면서 일을 잘 할 수 있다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아예 다른 영역이라서 경어는 진짜 어렵더라고요. 솔직히 경어는 일본 분들이랑 비즈니스 하면서 솔직히 많이 늘었고 지금도 잘 못해요. 지금도 잘 못하고 너무 어렵고, 그러니까 경어 들으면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약간 대답해야 될 때도 있고 너무 무리하게 대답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이제 제가 혹시라도 이제 일본에서 서비스직을 희망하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타투는 솔직히 일본은 엄청 보수적이어가지고 한국보다 보수적이어서 타투에 대한 인식이 아직 안 좋아요. 안 좋고 한국은 이제 막 좀 패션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일본에서 특히 서비스직을 한다고 하면 타투는 절대 안 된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저도 이제 그때 당시에 막 피어싱 이렇게 막 많았는데 그거 다 빼고 머리도 막 이렇게 탈색하고 다닐 때였는데 그때 면접 준비하면서 이제 흑발도 하고 좀 이제 단정하게 해서 갔거든요. 흑발은 원래 하려고 했던 거긴 한데 아무튼 흑발하고 머리도 이렇게 막 묶고 옷도 이렇게 정장 차려입고 구두 신고 이렇게 갔었기 때문에 일을 하게 되면은 그런 복장으로 매일매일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람들 대하는 거에 대해서 어려움이 없는지, 좀 사람들 만나고 이렇게 하는 게 괜찮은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야 되고, 또 체력적으로 되게 힘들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잘 맞으면은 진짜 괜찮은데, 그러니까 단순히 일본에서 일이 하고 싶어서 뭐 호텔이나 공항에서 일한다, 약간 그런 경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아무튼 이렇게 제가 제 경험을 공유했는데 뭔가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제 주변에서도 그런 일본에서 일하고 있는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 또 모르는 거는 좀 주변 사람한테 물어보고 좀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앞으로 일본어 관련이나 그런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제 경험이나 그런 걸 토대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리고 딱 지금 제가 호텔에 와 있어가지고 이 썰을 좀 풀고 싶었어요. 오늘 제가 일을 하다 출장 왔는데 지금 일을 하다가 와가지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